잠깐 딱.
영상을 찍어야 돼. 와.
저 이거 근데 너무 작아서 이거는 좀 그렇고 큰 것만 따자 큰 것만.
아, 이거 우리 먹지 말아요.
어, 큰 것만. 어, 그래 큰 것만 따서.
너무 가식적인 다 티나. 그냥 빨리 따가지고 그냥 빨리 부숴.
자, 진짜 왜?
그,
아 진짜 왜 그래? 여, 이- 연기력이 너무 딸려.
자기 이거 다 찍으면 안 돼. 진짜.
아, 찍고 있었어? 아니야?
아, 나 진짜.
이제까지 찍힌 거야?
아우, 콧물 나와.
이거 미친 것 같아. 그 보말 캐는 것 같아, 지금.
형
보말 캐듯이.
대박이다, 진짜.
들어가자 이제.
뭘 들어가.
먹을 만큼 잡았잖아.
아, 이거, 이거 다 채우고, 꽉 채우고 가까워.
어.
냉동시켜서 라면 끓일 때 먹는 거야,
뭐
뭘 냉동시켰어, 나.
이거를. 나,
이거 지- 집에 어떻게 가지고 가?
야, 아까는 무슨 화면 앞에서는 우리 이거는 그럼 놔두고 가요.
어머, 하나 빠졌어.
이러더니.
아니 근데 진짜 무슨 전복이
야, 너 인간이 그러면 안 돼.
뭐 홍합 붙어 있듯이 붙어 있냐?
어?
그러니까요.
잠깐 잠깐 손 치워요. 내가 할게.
아, 이거, 이거, 이거로 힘들다.
어,
손 다쳐.
지금 저기에도 언니 막 있어요, 지금.
힘이 장난 아니다. 그래, 그래, 그래. 더 가져가자, 일단.
난리 났어.
일단 우리가 요거, 요거, 요건 놔줄까?
손 손 손 손 손.
그러면 요거? 쬐끄만 거 너무 쬐끄맣잖아.
놔줄까?
그런 게 어딨어?
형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그런 거
아,
진짜요?
영상.
하나 놓쳤어요.
아 그래? 얘기를 해야지.
아.
아니, 그거 없애. 다시 해.
야, 나 그러면 씨.
다시 그걸 걸려. 다시 해.
저기도 있어, 지금 막.
그래. 우리, 야, 그냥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하자.
자 이거
안 돼, 이거 안 돼. 너무 무거워. 자기 안 돼. 그건 안 돼. 안 돼. 허 어?
우와.
전복과. 이거 우리 작은 건 놔두고 큰 것만 합시다. 큰 것만.
형, 여기도 있고.
와, 이거 가까이서 봐, 이거 가까이서.
제- 제발. 아, 이거 큰 것만, 큰 것만 해.
어머, 이게 웬 떡?
큰 것만 해요. 이거 뭘 떡이 아닌데.
아니.
내 얼굴 좀 나오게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 여러분.
언니, 어, 어, 너무
저, 저,
얘 도망간다.
사실적인데, 이거?
저, 이거 안 돼, 안 돼.
언니, 언니, 이거 너무 사실적이에요.
아, 그래? 그럼 안 돼. 그럼 안 돼.
아, 얘 놔줘야 되겠다.
어, 이게, 어.
아유 그런 건 불쌍하잖아. 다 커야지 안 돼.
어, 얘, 얘 절대 안 떨어져.
놔줘.
와우, 대박 사건.
그래서 동영상 꺼 이제.
어떡해. 어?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다 쓸어 담게.
아, 되는 거 어디로 멈춰야지?
어 이거 이거 해야지.
아.
야, 안 돼. 아, 좀, 좀, 좀 정신 좀 차리고 안 돼. 자기 허리 아픈 건 하지 마.
아니 아니.
허리 아픈 건 큰일 나.
안 돼? 알았어.
안 돼. 안 된다고.
아니, 아니, 비켜, 비켜.
전복이 보여. 어, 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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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빨리 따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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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으씨.
안 돼, 안 돼. 아니, 그냥 따고 내려놓게. 그거 하나만 따고 내려놓게.
하나, 둘,
아,
오케이, 오케이.
양양이가 됐어.
됐어, 손 치워, 손 치워.
됐어, 됐어, 나.
불만 비춰줘.
응. 잠깐만 기다려.
이거 좀 들어줘, 자기야. 이- 이 돌, 이 돌.
어, 잠깐만 기다려.
하나, 둘, 시작.
어.
어,
있어 있어 있어요.
아,
아 진짜 못 살아 정말.
아, 야, 너
야, 너 허리 다쳐 나중에.
하나씩이라도 나와.
조심하라고. 아, 나 너무 웃겨. 아, 대박 웃기다 야. 나 진짜 나는 웃느라고 나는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어. 너무 어떡해.
이돌 들어.
아, 이거 너무 크다.
아, 들어.
아, 누구랑 들어 이거를. 아니, 너는 찍기만 하면서 왜 저거 나보러
아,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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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아니, 삽으로 하지 마. 손으로 들어. 손 다쳐.
있어, 없어, 없어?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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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
있어, 있어, 하나.
하나 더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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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나
몇 개, 몇 개.
발 조심해.
저 많아 저기 많아 저기 많아 저기 많아 여기 많아
됐어, 됐어.
하나, 한 번 더, 한 바퀴 돌려요.
여기 많아 여기 많아 어, 아니야 가.
못 돌려, 못 돌려, 힘들어.
아.
어.
안 돼.
아유 진짜 야
야.
어우, 얘 세다.
야, 나 찾았어.
얘, 얘 삽으로 해야 돼.
있는 것도 떨어뜨려 있는 것도
삽으로. 얘 큰만, 큰 건 왜 하나도 안 보이지?
아 나 너무 웃겨 나 어떻게 나 너무 웃겨 나 미칠 것 같아.